항산화 물질, 네, 우리 몸의 방패. 아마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워낙 건강 이야기 하면 빠지지 않는 단어니까요.
네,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 이걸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항산화 물질의 실체가 뭔지, 또 우리 몸의 이 놀라운 방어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항산화제가 정확히 뭐고 왜 중요한지 그 핵심을 딱 짚어보는 걸 목표로 하죠.
네, 그런데 말이죠. 시작부터 좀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아, 어떤 거죠?
이 항산화 물질이 싸우는 대상, 바로 활성산소잖아요.
네네, 그쵸.
보통은 이게 그냥 나쁜 놈 이렇게만 생각하기 쉬운데 자료들을 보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사실 우리 몸의 뭐 면역 반응이라든가 생존에 꼭 필요한 역할도 하거든요. 이 활성산소가.
아, 진짜요? 단순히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었군요.
네. 그러니까 뭐랄까, 단순한 악당이 아닌 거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복잡해지고 어, 더 재밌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이게 양날의 검 같은 그런 존재군요. 우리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음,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라고 하셨죠.
네. 특히 세포 속 에너지 공장, 그 미토콘드리아에서 주로 만들어지고요. 우리가 숨쉬는 산소의 약 이 퍼센트 정도가 이걸로 변한다고 봐요.
이 퍼센트나요? 꽤 많네요.
네, 그리고 스트레스나 뭐 과식 같은 것도 활성산소를 확 늘리는 요인이 되고요.
아하, 근데 이게 과도해지면 문제가 되는 거군요. 그 산화 스트레스라는 거.
정확합니다. 활성산소가 너무 많아져서 우리 몸의 방어 능력을 넘어서면 세포나 디엔에이, 단백질 이런 걸 막 공격해서 손상시키는 상태. 그게 바로 산화 스트레스죠.
자료들에서도 보니까 만성 피로나 노화, 심지어 뭐 심장질환, 암 같은 심각한 질병과도 연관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또 필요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면역세포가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공격할 때 이 활성산소를 무기처럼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와, 무기로도 쓴다니 정말 양면적이네요. 그럼 중요한 건 역시 그 균형이겠군요.
네, 핵심은 균형입니다. 너무 많아도 문제, 또 너무 없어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몸은 이 균형을 어떻게 유지할까요? 이 타고난 방어 시스템이 진짜 정교하다고 하던데.
오, 정말 대단하죠. 자료들을 보면 크게 두 가지 방어선이 있다고 설명해요.
두 가지요?
네, 하나는 효소적 시스템, 다른 하나는 비효소적 시스템입니다.
효소적 시스템이라면 우리 몸이 직접 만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우리 몸이 자체적으로 만드는 효소들이 일종의 방어팀을 이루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에스오디 같은 효소가 최전방에서 가장 반응성이 큰 활성산소를 음, 좀 덜 해로운 과산화수소 같은 걸로 잽싸게 바꿔주고요.
아, 일 차 처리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카탈라아제나 지피엑스 같은 다른 효소들이 그 과산화수소를 물처럼 아주 안전한 물질로 완전히 처리해버리는 거죠.
단계적으로 착착 진행되는 아주 잘 짜인 네트워크예요.
와, 우리 몸 자체에 그런 방어팀이 있다니 진짜 놀랍네요. 그럼 그 비효소적 시스템은 뭔가요? 외부 지원군 같은 건가요?
네, 정확히 그런 개념입니다. 우리가 음식 같은 걸 통해서 섭취하는 항산화 물질들, 대표적으로 비타민 C, 비타민 E, 또 글루타티온 같은 것들이 있죠.
아, 우리가 흔히 아는 항산화 영양제 성분들이네요.
네, 얘네들은 직접 활성산소를 찾아다니면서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게 얘네들이 활동하는 무대가 좀 달라요.
활동 무대요?
네, 비타민 C처럼 물에 잘 녹는 이런 수용성 항산화제는 세포 안팎의 물환경을 주로 지키고요.
아, 세포질 같은 곳이겠네요.
네, 반면에 비타민 E처럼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 항산화제는 세포막처럼 기름 성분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호하는 거죠.
와, 수용성, 지용성, 각자 맡은 구역이 딱 정해져 있는 거군요. 정말 체계적이네요.
그렇죠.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laughs>
그럼 이런 항산화 물질들 종류가 엄청 많던데요. 대표적인 것들 좀 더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크게 보면요. 비타민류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비타민 C, E 외에도 베타카로틴 같은 게 있고요. 미네랄 중에서는 셀레니움이 아주 중요해요. 특히 그 브라질 너트에 많다고 하죠.
아, 네네, 들어봤어요.
그리고 식물에 들어있는 다채로운 색소 성분들, 이걸 파이토케미컬이라고 부르는데 토마토의 붉은색 만드는 라이코펜이나 블루베리의 보라색 만드는 안토시아닌, 마늘의 알싸한 향내는 알리신 같은 것들이 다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와, 색깔마다 다 이유가 있었네요.
그렇죠. 그 외에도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글루타티온이나 에너지 생성에 도움되는 코엔자임 큐텐 같은 물질들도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다양하네요. 이런 항산화 물질들이 결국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고 또 뭐 만성질환 예방이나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는 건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네, 그게 항산화의 주된 건강 이점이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보충제 형태로 먹는 거일 것 같아요. 효과를 좀 더 보려고 따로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 부분이 사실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아주 공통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경고하는 내용이 있어요.
경고요? 어떤 내용이죠?
항산화 보충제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건 음, 이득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헉, 오히려 해롭다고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게 아니었네요.
네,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 항산화제는 더 그래요.
해로울 수 있다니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그냥 뭐 속이 좀 안 좋은 정도인가요?
뭐 일반적인 부작용으로 메스꺼움이나 설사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지만 더 심각한 문제들이 지적되고 있어요. 특히 비타민 E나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비타민들 있죠?
네, 기름에 녹는 거요.
얘네들은 몸에 쉽게 축적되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면 독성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E를 너무 많이 먹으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요. 그래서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 약물이랑 상호작용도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좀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 흡연자가 고용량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먹었더니 오히려 폐암 위험이 높아졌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네, 폐암 위험이요? 아니, 항산화제가 암을 예방하는 게 아니라요?
특정 조건에서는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시사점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같은 경우도 와파린 효과를 방해할 수 있고요.
와, 이건 진짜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네요. 보충제라고 그냥 막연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까요?
그래서 자료들이 한 목소리로 제시하는 가장 명확하고 안전한 해답은 역시 음식입니다.
아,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거요?
네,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에 골고루 먹는 거죠. 흔히 말하는 푸드 포레스트 원칙이에요.
음식으로 먹는 거랑 보충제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음식 속에는요, 우리가 아는 특정 항산화 성분 하나만 들어있는 게 아니잖아요. 비타민, 미네랄, 파이토케미컬 등등 수많은 영양소가 복합적으로 들어있어서 서로 도와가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요. 그리고 우리가 걱정하는 그런 과다 섭취 부작용 위험도 훨씬 적고요.
아하, 시너지 효과, 그리고 안전성. 결국 답은 자연에 있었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애초에 활성산소 생성을 좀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관리 잘하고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고 과식 피하고 이런 생활 습관 개선이 아주 중요합니다.
근본적인 원인 관리도 필요하다는 거군요.
네. 보충제에만 의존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만약에 뭐 특별한 이유로 보충제 섭취를 고려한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 같은 전문가와 먼저 꼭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 가능성 이런 걸 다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먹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네, 오늘 항산화 작용의 그 두 얼굴 그리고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아까 활성산소가 면역 반응 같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역할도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에요, 우리가 항산화 보충제를 너무 많이 먹어서 이 활성산소를 필요 이상으로 아주 그냥 싹 제거해버린다면요. 혹시 우리 몸의 자연적인 방어 능력이나 어떤 신호 전달 체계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좀 부정적인 혼란을 주게 되지는 않을까요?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네요.
네, 한 번쯤 곱씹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